안녕하세요. 루피나입니다. 얼마 전 한 가정집에 정체불명의 수상한 편지가 한 통 배달되었다고 합니다. 편지를 열어보니 기부에 감사하다는 내용과 유명인의 인용구가 담긴 글들과 함께 은박지로 밀봉된 이상한 물건, 이것을 받은 사람은 이상한 느낌이 들어 이것을 들고 경찰서에 갔다고 합니다. 탄저균 또는 마약이 의심된다고 해병대, 소방, 경찰들이 함께 출동하여 외부인을 통제하는 소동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소방과 해병대의 분석 결과 LSD라는 마약인데 코카인 필로폰보다 100배 이상 강력한 환각이 있다고 합니다. 집주인은 미국에 연고도 없고 기부한 적도 없다고 합니다. 경찰은 LSD가 든 우편물이 어떻게 가정집에 배달되었는지 조사 중이라고 합니다. 어제 날짜 채널A 기사에 따르면 마약 사범 75명을 무더기로 검거했다고 합니다. 연예인이나 특정인들만 마약을 하는 줄 알았는데 일반인들 깊숙이 마약이 침투된 모양입니다. 이들은 SNS 오픈 채팅방을 통해 함께 만나 마약을 투약하거나 사고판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의정부 경찰서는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75명을 검거하고 이 가운데 7명을 구속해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필로폰 60g, 4억 원 상당, 대마 110g, 졸피뎀 63정 등을 압수했다고 합니다. 이들은 오픈 채팅방에 모집 게시글을 올리고 투약 의사를 밝히면 숙박업소 등에서 만나 마약을 투약했다고 합니다. 마약 투약자는 자영업자, 배달원 등 다양했다고 합니다.